구상형 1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숏폼에 의해서 학생들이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 비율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2016년도부터 2020년도 23년도까지 지속적으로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숏폼 형태의 소셜미디어가 자기조절력이 낮은 학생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자기조절 숏폼 형태의 소셜미디어를 보게 된다면 지속적으로 긴 영상을 보지 않고 짧게 영상을 보며 인내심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에 따라 학생들은 자기조절력이 낮아지며 스마트폰 과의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가족, 친구와 다투거나 건강에 문제가 발생하며 업무 수행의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장기적인 교육적 해결 방안 두 가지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대화 서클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일주일에 2회 1시간을 반드시 가족과 친구와 함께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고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이후 대화 내용을 기록하여 교사는 사회 정서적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스마트폰에 대한 자기 조절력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대인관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학급 체육대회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학생들이 숏폼을 보는 시간 대신 학급 체육대회를 준비하며 학생들은 서로 협력하며 체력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학급 체육대회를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개최함으로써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교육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으며 체육활동을 통해서 증진된 사회성과 체력을 바탕으로 업무 수행의 능력 또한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두 가지 방안으로 학생들의 스마트폰 과의존과 자기조절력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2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2026학년도부터는 모든 초등학교에서 모든 학년이 늘봄 학교에 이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에서 늘봄 학교의 필요성과 우려점에 대해서 각각 두 가지 우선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학부모의 맞벌이 수가 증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을 돌볼 수 있는 기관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바로 늘봄 학교입니다. 둘째, 공교육의 영향력이 확대되었기 때문입니다. 사교육 증대로 사회에서 요구되는 공교육의 책임이 확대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학원 대신 학생들이 다양한 학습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늘봄학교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늘봄학교의 우려점에 대해서 두 가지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교사의 과도한 업무입니다. 교사는 늘봄학교는 여전히 인원 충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교사가 대부분의 업무를 맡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교사의 업무가 증대되어 학생들의 수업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인프라 구축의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경기도는 지역마다 인프라의 차이가 심하게 납니다. 따라서 학교마다 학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늘봄 학교의 질과 수준의 차이가 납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이 지역에 따라 학습 경험과 교육의 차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학습 격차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지역과 협력한 늘봄 학교가 학생에게 미치는 긍정적 효과 한 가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학생들이 풍부한 학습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지역 전문가 초빙, 다양한 교육 도구 활용, 학습 경험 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역의 자원을 효과적으로 운영하게 된다면 학생들은 더욱더 풍부한 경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안으로 늘봄학교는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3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 개정 교육과정에 도입된 학교 자율시간은 교과와 창의적 체험활동 중 일부 시술을 확보하여 새로운 과목과 활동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학교 자율시간은 그저 교사가 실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만들어가는 교육과정으로 교사는 설계자의 역할 또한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 학교 자율시간을 개발 및 편성 시 고려해야 할 사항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학생의 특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학생의 흥미, 적성, 관심사 등에 대해서 교사가 면밀히 조사하고 이에 알맞은 교수학습을 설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더욱더 흥미와 관심을 가지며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학교와 지역사회의 여건을 고려해야 합니다. 편성 가능한 활동과 과목을 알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지원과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교사는 충분히 숙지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학교와 지역사회의 학생들은 더욱더 풍부한 학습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학교 자율시간을 설계 및 개발 및 편성할 때 교사에게 요구되는 역량은 교육과정 설계 역량입니다. 교과의 새로운 과목, 활동, 활동을 설계 및 운영을 할 때 새로운 성취 기준, 평가 기준을 교사가 직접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학생의 특성, 학교 및 지역사회의 여건을 고려해야 충분히 의미 있는 설계가 가능하게 됩니다. 따라서 교육과정 설계 역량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와 같은 방안으로 학교 자율시간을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1번과 관련하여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즉답형 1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느린 학습자란 학습 속도가 느리고 사회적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입니다. 따라서 학습 및 정서적 발달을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때 교사로서 고려해야 할 사항을 수업 설계와 학급 운영의 측면에서 각각 두 가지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고려해야 할 수업 설계입니다. 첫째, 학생의 수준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학생에게 맞춤형 교육 자료와 이를 통해 학생 맞춤형 교육 자료와 활동을 제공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성공적인 학습 경험을 할 수 있으며 이로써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증진시킬 수 있게 됩니다. 둘째, 학생들이 소집단을 고려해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학생들이 협력을 고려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학생들을 이질적인 소집단 활동을 하게 함으로써 다양한 학습 활동을 할 때 서로 돕고 협동할 수 있도록 수업을 설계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은 서로의 아, 학생들은 사회적 적응을 아, 학생들은 서로 소통하는 경험을 통해 정서적 발달이 가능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학급 운영의 측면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학생들이 성찰을 고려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clears throat> 학생들이 아, 느린 학습자가 아, 구체적으로 학급 배움 일지를 작성하고 그에 대한 교사가 피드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은 그날 배웠던 내용을 한 번 더 성찰하며 학생의 학습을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학급 역할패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학생들이 각자의 역할패에 학생들에게 필요한 역할을 3명당 하나씩 패를 만들어서 각자 주어진 역할을 협력하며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은 서로 협력하며 사회적 적응, 서로 협력하며 자신이 맡은 역할을 수행해 나가며 사회적 적응과 정서적 발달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느린 학습자도 학급에서 충분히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2번과 관련하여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즉답형 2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의 학교 문화를 실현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공동의 학교 문화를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교육과정 설계위원회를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교직원, 학생의 필요와 요구를 교직원들이 충분히 파악한 뒤 학부모, 지역사회와 함께 위원회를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학교의 일방적인 통보가 아닌 함께 설계를 함으로써 각자의 필요와 요구가 반영된 공동의 학교 문화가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각자의 역할과 필요가 반영된 학교 문화가 가능하게 됩니다. 둘째, 정기적인 토의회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를 운영하기 위해서 학생, 교직원, 학부모, 지역사회가 함께 필요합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각자의 필요에 대해서 필요와 요구를 편지로 보낸 뒤 그것을 한꺼번에 모아서 그에 대한 안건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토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각자의 필요와 요구에 대해 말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